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플 홀더분들 도령입니다. 자, 이틀 동안 장세가 하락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끝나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실제로 실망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는 만큼 어떻게 대응하셔야 할지 머리가 아프실 것 같은데, 저는 이 리플 충분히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현재 구간에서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또 어디 구간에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고, 다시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상황을 파악할 겸 주봉 차트를 보시면 이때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물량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게 되는데, 이 물량들이 빠져나가는 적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리플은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고, 이 구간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건 계속해서 물량을 밑에서 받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코인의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들어와 줘야 특정 구간을 돌파하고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만들어 주는데, 삼천 원대까지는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주는가 싶더니 다시 또 하락을 한단 말이죠. 그렇다는 건 과거에 매집을 했던 세력들이 지금은 시기상 올리기가 애매해서 물량만 계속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물량만 계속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이 이천칠백 원을 중심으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삼천 원 구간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 파동을 그리면서 다시 상승을 이어갈 거란 말이죠. 네 시간 봉을 보셔도 이천칠백 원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준단 말이죠. 근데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횡보의 움직임을 만들지만 저점 구간은 높아지고 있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이어가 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가장 중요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고, 계속해서 저점 구간이 높아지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 삼천 원 구간을 돌파하고 자리를 유지하다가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 줄 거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단가에서 더 상승하기 전에 매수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천칠백 원 부근보다는 꽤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수하지 마시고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 이쪽으로 제 채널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장세 대응하면서 조금이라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오늘 날까지 이천칠백 원이 깨지지 않고 계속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는 것처럼 정말 낮은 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으시니까 중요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장세가 하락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기존의 물량을 보유하신 분들도 매도를 해야 하는지 참 머리가 아프실 텐데, 지금 정리해버리시면 손실이 굉장히 크시잖아요. 그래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빠르게 수익 전환을 목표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건데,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인 자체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무조건 들어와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들어오는 움직임은 없잖아요. 그래서 삼천 원 구간까지는 천천히 추세가 올라가다가 이 부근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또 일정 부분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을 만들어주게 될 텐데, 그럼 저점 구간이 높아지면서 파동을 그리게 될 거예요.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다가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과거의 상승처럼 급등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걸 만들어주는 게 세력인 거고, 세력들이 아직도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건 단가를 다시 올릴 거기 때문에 아직도 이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만약 세력들이 이탈했었더라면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간 거래량도 있어야 하는데 없단 말이죠. 그럼 이탈하지 않은 세력들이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 줄 건데 어디까지 보겠어요? 기존의 상승을 만들어 주면서 오천 원까지 도달했는데 이때도 이탈하지 않았다는 건 당연히 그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앞전의 상승으로 매물대가 쌓이면서 저항선이 만들어졌는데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매물대가 얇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기만 버티면 이 오천 원 부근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는 거라 일 차 목표가를 오천 원으로 잡을 건데, 여기서 무작정 정리하시라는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상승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이 차 목표가까지 볼 수 있다는 거고, 반대로 거래량이 빠지면서 눌림 조정을 받으면 바로 매도를 해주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장세 파악하면서 지금 시기에서 매수하실 때는 조금이라도 싸게, 매도하실 때는 조금이라도 비싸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타점 공유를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매도에 대해서는 깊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지만 현재 단가에서 일 차 목표가에만 정리를 하셔도 수익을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천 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지금은 매수에 대해서 집중하시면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진입하실 수 있도록 신경 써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코인 도령이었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